그 부모님을 포함해서, 부모님이라고 하지 부모라고 했었더니 부모님, 알겠지 얘들아? 부모님 을 좀 예의 없지 않냐 문제가. 그 부모님을 포함해서 6명의 가족이 원탁에 둘러앉는다라고 한 거. 원탁. 그러니까 너희가 부모님이니까 mother father야. Mother father. 그 다음에 얘들아 children 4마리. 알겠지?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면 돼. 그래서 나는 이 문제를 풀 때 나중에는 알파벳을 쓸 필요도 없겠지만, 그러니까 mother father 그 다음에 children. Mother father 하니까 젠틀맨, 이게 무슨 노래지?
그러니까.
Mother father gentleman 이게 뭐지? 싸이 노래구나.
싸이 노래.
아, 아무튼 간에 이거야 이거. 자, 얘들아 원탁에 둘러 앉을 때 6명을 앉혀라. 그럼 6명을 그냥 앉히는 거지. 그럼 6명을 얘들아 이런 식으로 앉힐 거야. 원래는 몇 팩이야? 6명이 1열이었다면 몇 팩인데? 6 factorial일 텐데 원래는, 그지? 근데 6번이 겹치는 거 알겠지? 니네 6번 겹치는 것도 머릿속에서 그림을 그려야 된다. 봐봐. 여기다 색칠을 해. 그러면 여기에다 여기가 기준이라고 생각하. 여기가 기준이야. 그럼 얘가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 여기 있을 때가 다 어떤 거야? 같은 거 맞아? 이 말 이해돼? 좀 이따 다각형으로 가게 되면 이게 조금 힘들 수는 있거든. 그래서 나누기 몇을 해줘야 되는 거야? 6 이렇게 해줘야지 되는 거. 그냥 너무 그냥 그냥 6팩 나누기 6이야 공식에 넣는 것처럼 처음엔 그렇게 하진 말자고. 처음에는. 근데 지금 얘들아 부모님이 이제 이웃해서 앉는 경우를 구하재. 부모님이 이웃이야. 니네 이웃할 땐 그 두 명을 몇 명으로 보니? 한 명 취급을 하잖아. 그래서 mother랑 father랑 얘들아 한 명 취급을 하고 나머지 children이 몇 명이 있는 거야? 다섯, 그 네 명까지 총 몇 명처럼 보는 거야? 5명이다 라고 보는 거니까 얘들아 5명이니까 하나, 둘, 셋, 넷, 5명을 안 치는 거잖아. 5팩이지 뭐. 원래는 5팩이지, 그치? 원래 1열이었으면 몇 팩인데? 5팩인데 5번 겹치니까 몇으로 나눈다? 5로 나눈다 라고 볼 수가 있어. 이 말 이해돼 얘들아? 원래는 얘들아 다 5팩인데 몇으로 나눈다? 5로 나눈다 라는 거야. 엄마 아빠를 그냥 한 명으로 본 거니까. 엄마 아빠 한 명으로 아직 끝난 건 아닌데 더 문제 풀어야 되는데 엄마 아빠를 한 명이니까 일단 여기까지는 5팩 나누기 5인 거 알겠어? 근데 안 칠 때마다 여기가 만약에 children, children, mother, father, children, children이야. 그럼 이제 mother, father 자리 바꾸는 거, 엄마 아빠끼리 자리 바꾸는 게 몇 가지야? 2팩이지. 이해돼? 이건 원순열 아니야. 이미 앉아있는 거잖아 얘들아. 니네 이 말을 기억을 해야 돼. 이미 사람들이 앉아있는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배열될 때는 원순열이 아니야. 왜냐면 옆 사람이 바뀌어버리게 되니까. 여기에 만약에 여기에 이제 큰아들 그 다음에 얘들아 작은 아들 이렇게 있어 얘들아. 우리 엄마가 나를 큰 똥강아지, 내 동생을 작은 똥강아지라고 아직도 부르거든. 진짜 내가 돌아버리겠다. 아무튼 간에. 그럼 우리 엄마가 나 여기 앉으면 작은 아들 옆에 앉는 거고 이쪽에 앉으면 큰 아들 옆에 앉는 거 아니야? 이왕이면 내 옆에 앉고 싶겠지. 는 내 생각인가? 아무튼 간에. 그래서 너희가 얘들아 엄마 아빠 자리 바꾸는 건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닌 거야. 엄마 아빠 자리 바꾸는 거 몇 팩? 2팩. 이 곱해지게 되는 거. 2번 답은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때? 순열의 아이들랑 되게 비슷한데 중복되는 거를 적절히 잘 나눠줘야 되는 것만 있는 거지, 그치? 중복되는 것들을 적절히 나눠줘야지 돼. 자, 그 다음에 또 한 번 해볼게.